요즘 날씨 왜 이럴까요? 내일 날씨는 어떻게 될까요? 크리스마스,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될까요? 기상을 파헤쳐보는 시간, 맹소영의 날씨 이야기. 네, 기상 분야 하면 이분이 최고죠. 맹활약 펼치고 있는 맹소영 기상 칼럼니스트 오늘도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아, 크리스마스, 화이트 크리스마스 된대요? 이것부터 물어볼게요. <laughs> 네.
참 날씨를 전하잖아요. 그러면 제 앞에 이제 작가님도 앉아 계시지만 우리가 아이템을 선정하는 게 굉장히 고민이 깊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아껴야 되는 아이템이 있어요.
<laughs> 맞아, 맞아.
꼭 그때만 해야 되는. 그래서 제가 크리스마스 딱 이때도 또 때마침 그 주쯤에 이제 와가지고 방송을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되게 기대에 찼거든요. 근데 오늘 너무 아쉬운 게 최진만 기자님 안 계시다는 거.
맞아요. 예. 아, 휴가 갔어요.
이 얘기를 꼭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무슨 얘기요?
여자 보자. 눈 오는 거 좋냐?
아, 눈 오는 거 좋아하신다고 했던 것 같아.
그래요?
아드님이랑 그 지난번 폭설 내렸잖아요. 그때 눈싸움 하면서 엄청 재밌게 놀았었대요.
그러면 아직은 아재는 아니나? 그런 거 있대잖아요.
그러니까. 예.
눈 오면 교통부터 생각하고 이러면은 아재고.
나. <laughs> 내가 그래, 내가 아침 일찍 와야 되잖아요, 저희.
<laughs>
그리고 지난번에 폭설 때, 와, 진짜 새벽에 오기가 사실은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 생각을 방송하는 사람들은 또 안 할 수는 없잖아.
맞아. 학습 효과라는 게 우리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
결론부터 얘기하는 게 낫겠죠?
그니까요.
근데 보통은 제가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겨울부터 추우면 무조건 눈이라는 게 공식화가 되지 않을까 좀 우려가 된다. 근데 물론 추우면 눈이 내리기는 해요.
예.
그리고 어제부터 한파 경보가 내려져서 그제죠.
음.
그제부터 이제 경기 북부하고 강원 내륙 지역 중심, 그리고 한파 경보는 주의보보다 단계가 좀 센데 우리가 예전에 한파특보 이야기는 늘 했어요. 근데 이번 특보는 전에 내려졌던 특보하고 기준이 달라요.
음.
그러니까 다른 기상특보 같은 경우에는 강도에 따라서 주의보와 경보로 나뉘는데 한파도 물론 이제 경보, 주의보로 나뉘어요.
예.
근데 어떤 형태로 추위가 찾아왔느냐에 따라서 내려지는 시점의 기준이 다르거든요.
음.
근데 겨울 초입 후에 내려지는 한파특보는 얼마나 갑자기 추워졌느냐.
갑자기.
그래서 전날 아침보다 10도 아래로 떨어지고 이상의 기준도 있어요. 요 기온이 근데 3도 아래이면서 평년보다 3도 낮을 때. 그러니까 하여튼 전날보다 10도나 기온이 훅 하강했을 때 내려지는 기준이라면 이맘때 내려지는 한파특보는 정말 강추위가 얼마나 오래 가느냐.
음. 아.
그래서 영하 12도 이하인 상태가 이틀 이상 이어질 것으로 보일 때.
예.
그러니까 지금 지난 토요일부터 일요일, 오늘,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기온 분포를 보니까 내일까지 유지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추웠어. 주말에 너무 추웠어요, 진짜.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되는 거는 12월보다도 한 1월쯤에 이런 강추위의 한파가 내려지거든요.
예.
그러면 눈이 내릴 법도 하기는 해요.
음. 예.
그런데 일단은 눈 예보는 없습니다.
아, 눈은 안 와요.
오늘 오후에 좀 살짝 0.1mm 정도 눈이나 비 내리는 지역이 있기는 한데 추위가 내려온 거에 비해서는 눈 예보는 없어요.
음. 네.
그리고 오히려 크리스마스 당일날이 추위가 약간 풀리는 시점이에요.
어. 네.
그리고 26일에 원래 추위가 좀 풀리고 강추위가 다시 찾아오기 그 사이에 눈이 내리거든요.
아.
그러니까 수도권 지역은 아직 눈 예보는 없지만 크리스마스가 수요일인가요?
네.
내일이니까 수요일, 그죠?
수요일, 맞아요. 수요일.
목요일하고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주 후반에는 눈비 예보가 충청과 호남과 제주도 지역에는 있습니다.
아, 크리스마스가 지나면 남부지방이 좀 있는데.
다 그 타이밍을 다 그냥 빼고 눈 예보 없이 아주 맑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laughs> 그렇군요. 아, 근데 조금 아쉽긴 해요. 한편으로는 조금 다행이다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조금 아쉬운 게 어쨌든 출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테니까 그리고 화이트 크리스마스 뭔가 다들 약간 좀 그런 설렘이 있잖아요.
그렇죠.
음.
사실 11월 말에 워낙 폭설이 40cm가 웬 말이에요.
아, 그니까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그 시기에도 내릴 법한 양도 아니고 <laughs> 시기도 아니고 우리나라 겨울철을 따졌을 때도 이 정도의 양의 눈이 내릴 수가 있는 그런 기후 특징이 아니거든요.
음. 맞아, 맞아요.
그래서 올해 크리스마스 때는 눈 얘기하기 좀 겁난다. 왜냐면은 사람들이 또 역정내거든요.
음. 맞아.
예전에 그런 적이 있거든요. 기상청에서 이번에 눈 내리기 전에 많이 내렸던 때가 2010년이에요.
음.
2010년 1월 달이었는데 많이 내렸어요.
아, 기억나요.
제 눈앞에 기상청이 집 앞, 그때 기상청 출근이라 기상청 앞에 한 걸어서 10분 거리였는데 한 1시간 가까이 걸렸어요.
음. 예.
그 눈을 막 파헤쳐서 가야 되더라. 근데 그때 기상청에서 그래도 이번 폭설이 주는 경제적인 효과가 있다라는 보도자료를 발표했다가 엄청나게 뭇매를 맞았어요.
음. 음.
지금 피해가 이렇게 많은데.
그렇지. 그때가 시무식 다 미뤄진 날 아니에요? 맞죠?
엄청났어요. 그때가 거의 폭설에 대한 우리의 첫 악몽인 거죠.
기억나요. 맞아요. 저 그날 아침 생방이었거든요. 그때 못 갔어요, 저.
맞아요. 그러니까 도시 기반이 이런 눈에 대한 대비조차 없었던 거죠.
예. 맞아, 맞아.
그래서 올해는 크리스마스 때 눈 얘기 괜찮을까 했는데 그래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우리나라뿐만 아니에요. 전 세계인들의 갈망인데 혹시 아세요?
음.
영어판 어원사전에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언제 등장했는지. 어문 좀 잘해서 왠지 좀 영어 뭐 이런 거 잘하실 것 같은데.
잠깐만, 영업하는 크리스마스 사원에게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화이트 크리스마스라는 단어가 등장한 시기. 꽤 오래됐어요.
한 2차 세계대전 때 아니에요? 아닌가? 너무 옛날인가?
1857년.
1857년? <gasps> 진짜 오래되네요.
1857년. 그러니까 지금 150년은 훌쩍 넘었고 이제 곧 있으면은 그쵸?
어. 아. 와, 이렇게 오래된지 몰랐어요.
2050년 되면 한 200년이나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마다 전 세계인들이 해마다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갈망하는 거죠.
아, 그때도 근데 이 영어 멘트가 있었구나.
그렇죠. 그리고 유럽 지역에서는 아무래도 크리스마스 때 눈다운 눈이 내리잖아요.
몰랐어요. 어.
그리고 또 종교적인 의미, 눈이 주는 속죄자, 예수의 어떤 의미.
그렇죠. 맞아. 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종교적인 의미를 떠나서 그날만큼은 우리가 이 순백의 눈이 주는, 그래서 내 마음도 뭔지 정화될 것 같고 따뜻해야 될 거, 누군가를 포옹해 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눈이 주는 축제의 이미지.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매해 전 세계인들이 종교와는 상관없이 설레게 만드는 그런 시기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치. 그니까 왠지 보는 것만으로도 조금 평온해지잖아요. 하얀 그 설경을 보면. 아니 근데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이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맞는 경우가 많이 있었나요? 저 기억에 크게 남지가 않았어요.
또 몰라요. 근래에 또 많이 왔어요.
아, 그랬나?
작년에 눈이 엄청 많이 왔죠.
와, 기억이 왜 안 나죠? <laughs>
작년에 큰일 났네. 이제 단기 기억력이 떨어지면 안 돼.
작년 12월 24일 분명히 방송했을 텐데 왜 기억이 안 나지?
작년에도 눈이 많이 내렸고요. 재작년에도 추워서 눈이 내렸고, 그래서 사람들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절대적인 날씨가 있고 상대적인 날씨가 있다고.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그런 것도 있어요. 나 너무 불행해 라고 하는 사람은 실제 365일 중에 너의 불행한 일수를 말해봐라고 하면은 한 번이 크게 불행한 날이어서 내 인생은 불행인 경우들이 많을 수도 있어요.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날씨도 되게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관측적인 통계로 따졌을 때와 내가 근래에 겪었던 날씨 때문에 또 기대감이 클 수도 있어요. 한번 볼게요. 1981년부터 2018년에 거의 한 40년 정도 되는 관측 자료를 한번 바탕으로, 그러니까 근래에 눈이 많이 왔던 그 왕창 내렸던 그 기억은 제가 한번 지어버려 볼게요.
네.
크리스마스에 눈이 내린 횟수를 한번 찾아봤는데 이때 눈이 온 횟수는 아주 조금이라도 내렸을 때. 그러니까 뭐 진눈깨비도 사실 눈 내렸다라고 해요.
아, 그럼 화이트 크리스마스 기록이 되는 거예요?
우리 느끼죠? 맞아요. 기록은 되는 거야.
아, 그래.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일수는 적설, 그러니까 쌓였다라기보다는 그냥 당일날 눈이 내렸다 유무. 그러니까 비 같은 경우도 그래요. 기상청의 관측 자료를 보면은 0.0mm 내렸대요. 뭐야, 왔다는 거야, 안 왔다는 거야.
<laughs> 0.0mm?
유무상으로 봤을 때는 온 건데 양은 관측이 안 됐다 했을 때. 그러니까 그런 것들 포함해서 했을 때 서울의 경우에는 38년 중에 눈이 온 날이 12회였어요.
아, 예.
근데 이제 서울과 좀 인접한, 좀 바다 쪽에 위치한 인천은 14회.
네.
그러니까 원인은 찬 공기가 불어왔을 때 상대적으로 따뜻한 바다 위에서 만들어지는 눈구름의 영향으로 비가 내렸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많이 내린, 그 다음에 많이 내린 지역을 좀 살펴보니까 광주, 호남 지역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뭐 청주나 내륙 지역도 많이 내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왜 많이 내렸냐면은 지형적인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대전과 광주의 경우에는 10번 내지는 12번 굉장히 높은 눈이 내린 횟수를 기록을 했는데 서해에서 북서풍을 타고 만들어진 눈구름이 쫙 유입을 됐어요.
네.
근데 산맥을 넘지 못하고 요 이제 눈이 산맥을 만나기 이전에 더 폭발적으로 발달을 하거든요. 그리고 눈을 다 털어버리고 그 찬 공기가 산맥을 넘어버려요.
넘어가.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소백산맥을 넘은 바람이 이제 불어 나가는 뭐 대구, 부산, 울산은 크리스마스에 눈 오기가 굉장히 힘든 조건인 거예요.
그래서 눈이 잘 안 내린다 그러는군요.
우리는 그러니까 무조건 따뜻하다 따뜻하다가 아니라 이 산맥 때문에, 그러니까 산맥을 등지고 있는 곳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우리나라 지형적인 영향에서 바람이 동쪽에서 불게 되면은 강원 영동 지역은 눈이 되게 많이 내려요.
아. 아. 네.
근데 똑같은 강원도여도 우리가 영서라고 하잖아요. 산맥의 서쪽에 있는 지역은 눈이 안 와요. 근데 반대로 서쪽에서 바람이 불으면은 영서 지역은 많이 내리는데 영동은 또 안 내리고.
그렇군요.
근데 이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히려 이제 횟수하고는 상관없이 양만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은 양의 눈이 평균적으로 내린 거는 강릉이었어요.
아, 강릉.
그러니까 이렇게 서쪽에서 찬 공기가 만들어져서 눈구름이 유입되는 우리나라 서쪽 지역은 그래도 눈이 양이 뭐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동해안 지역에서 만들어진 해기차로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 지역은 눈이 한번 내릴 때 엄청나게 많은 양의 눈이 내리는 것으로 기록이 됐습니다.
네. 그렇군요. 넘기 전에 이제 다 털고 갔으니까 거기서 많이 이제 내렸다는 거죠? 강릉 지역도.
맞아요. 맞아요.
그렇군요. 아, 얼마나 많이 왔던 거예요, 그때?
많이 내렸어요. 작년 같은 경우, 그러니까 특히 울릉도 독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양이 엄청나게 많아요.
맞다. 예.
요번에도 아마 크리스마스 때 유일하게 만약에 눈이 내릴 수 있는 곳은 울릉도 독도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울릉도 독도 다녀보셨어요?
그렇군요. 아, 한 번도 못 가서 너무 가보고 싶어요.
저는 기상청에서 한 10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2014년에 그 울릉도에 그 이제 울릉도 독도가 우리나라 땅이다라는 거를 인지하기 위해서 그날 8월 15일 날 광복절 날 전 세계의 기후변화에 감시를 할 수 있는 우리나라 몇 군데 되지 않는 센터를 울릉도 기상관측소에다가 설치를 해버린 거예요.
아, 예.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죠.
아, 그렇네요.
그래서 그때 뭐 기상청장님이랑 다 해서 이제 가서 저도 울릉도를 처음 가봤거든요. 이 울릉도가 이렇게 이국적이고 아름다운 곳인지 처음 알았어요.
예쁘더라고요, 사진으로 보니까.
근데 그 지역에 계신 분들은 이게 눈이 워낙 많이 내려서 다 경상북도 포항 쪽에 별채가 있대요.
예.
겨울에는 이분들이 이곳에 안 사는 거예요.
아.
눈이 너무 많이 내리니까 물자가 다 끊기는 거예요.
네. 아, 그 정도로 많이 와요?
그래서 겨울쯤이 되면 그냥 나와서 사신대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뭐 일반 사람들 뭐 설경 때문에 등산 때문에 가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아마 방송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울릉도 독도에 안 좋은 기억이 계실 수 있어요.
어.
들어갔다가 뱃길이 끊겨서 못 나오는 경우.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 정도로 눈이 굉장히 많이 내려요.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만 비교를 했을 때 설악산 같은 경우는 50cm 이상의 눈이 내렸고요.
어.
그러니까 한 번 내리면은 또 많이 내리기도 해요.
와.
지금 제가 조사한 거는 너무 평균적인 거라서 양이 10cm 이상은 아니지만 한 번 내렸을 때 횟수로 본다라고 하면 작년 크리스마스 충청도만 해도 거의 한 50cm 안팎의 눈이 내려 쌓였습니다.
예예. 음. 아. 요 전에 그 11월 폭설보다 더 많이 내린 거네요, 그럼. 그땐 40 몇 센티였으니까.
충청도가 은근히 그 서해 쪽에서 만들어진 눈구름이 깊게 들어오면은 이 지역에 눈이 많이 내리기도 해요.
어. 예. 그렇군요. 요건 처음 알았네.
네.
충청도가 꽤 많이 내리는 지역이군요.
제가 주변에 기상캐스터 친구들이 많잖아요. 저희 세대 때 재밌어요.
맞네. 예. 예예.
모임했을 때 눈 많이 내린 지역, 나 우리 지역 이길 수 없다. 그럼 막 이렇게 손 들어서요.
아. <laughs>
근데 의외로 강원도일 줄 알았는데 의외로 충청도, 특히 청주, 충주, 그 충청북도 내륙 지역의 친구가 눈이 진짜 많이 내린 걸로 1승을 했었어요.
예. 그렇군요. 어.
네.
<laughs> 아, 각 지역의 기상캐스터분들 재밌다고 그런 얘기, 송년회 때 그런 얘기 하시는구나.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생각보다 화이트 크리스마스 어쨌든 횟수는 적습니다. 아까 38번 중에 한 12번에서 14번.
아니 이렇게 조금 적은 뭔가 기상학적인 요인이 있는 거예요, 그럼?
아무래도 자주 말씀을 드렸어요.
음.
우리나라에 눈이 내리는 그 원인이 될 수 있는 건 크게 두 가지인 거예요. 지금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찬 공기가 크게 확장을 했을 때, 그리고 이제 북서풍이 조금 약해지면서 서풍으로 바뀌는 그 시점에 서해상에서 만들어졌던 눈구름이 내륙으로 들어오면서 우리나라를 반으로 탁 쪼갰을 때 서쪽 지역에 많이 눈이 내려 쌓이기도 하죠.
음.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저기압이 지나는 거예요. 저기압이 지나는데 찬 공기가 동반이 됐을 때는 내륙 깊숙하게 많은 양의 눈이 내릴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음. 음.
그런데 실제 오늘이 23일이니까 엊그저께 21일이 동짓날이에요.
네.
그러니까 동짓날 정말 혹독한 한파가 찾아왔다라고 해서 우리가 동지를 주목하는 이유가 천문학적으로 봤을 때는 동지부터를 겨울이라고 해요. 동짓날 우리 뭐 먹죠?
아. 팥죽.
팥죽, 음의 그 기운이 가장 세진다.
음. 네.
왜냐하면 밤의 길이가 길어지니까.
<laughs> 맞아요.
그래서 그 시점부터는 이제는 태양에서 오는 열에너지보다 지구 스스로가 방출하는 열에너지가 이제 많아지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추위가 찾아온다고 시작을 해요.
음. 예.
그래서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지기 시작해서 이제 소한이라고 해서 작은 추위인 한 1월 5일에서 6일 정도 그쯤부터 이제 겨울 한기의 피크가 시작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본격적인 겨울의 추위가 시작되는 그런 이제 시점이기 때문에 펑펑펑펑 눈이 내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점은 좀 아니기는 한 거죠.
음. 네. 아, 그렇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의 조건이 잘 맞아떨어진 해가 눈이 내렸고 또 많이 내렸던 그런 특이적인 현상이었다라고 보는 게 좀 더 정확한 결론인 것 같아요.
예. 음. 그렇네. 그렇네요. 아, 소한부터 추워지면 진짜 1월, 2월이 추운 게 맞네요. 보통 12월 춥다 하지만 1, 2월 훨씬 더 추워지긴 하잖아요.
근데 아마 상대적인 추위일 거예요. 모든 추위가 맞닥뜨릴 때 추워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추워야 춥지.
<laughs> 맞아.
<laughs> 아니, 근데 그 날씨를 활용한 우리 날씨 마케팅 몇 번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이 날씨 마케팅의 처음 시작이 성탄절 마케팅이에요?
음.
아까도 잠깐 얘기해 주셨지만.
맞아요. 제가 날씨와 관련한 데를 경험을 안 해본 데가 없잖아요. 아마 그 업체명을 말하면 아, 그곳이라고 다 알 정도로 민간 기상사업체 중에서 가장 큰 곳이 있어요.
음. 네. 어.
그곳이 우리나라에서 날씨 마케팅 관련한 민간 날씨 산업을 가장 오래 한 곳인데 과거에 그 회사의 대표님이 늘 그런 얘기했어요.
예.
나는 대동강 물을 팔아먹은 희대의 사기꾼하고 봉이 김선달, 현대판 봉이 김선달이다.
어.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날씨를 판다라고 하면은 이게 공공재라고 생각을 하니까 날씨 정보를 얻을 때 유료로 돈을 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아직까지도 우리나라는 힘들다 막 이런 얘기를 그런 어떤 노고를 늘 말씀을 하세요.
음. 음. 네네.
그래 이제 어떻게 보면 일종의 이제 그런 민간 회사를 이제 등에 업고 일종의 이제 드림 마케팅의 대표적인 사례가 1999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음. 1999 년이요? 예.
그때 저는 한 중고등학교였던 것 같아요.
어.
고등학생이었겠다. 그때는 우리 휴대폰이 막 나올 때였어요.
예. 아, 예, 맞아요.
그때 이렇게 접히는 폴더폰, 투지폰.
예예예. 맞아요.
그때는 스마트폰도 아니었어요.
예.
예, 스마트폰도 이때보다 한 10년 뒤에 나왔죠.
그럼요. 2008 년이니까.
그때 이동전화 서비스 업체가 화이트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신규 가입자 유치를 위해서 8월달, 9월달에 신규자 휴대전화 가입자 중 110명을 추첨을 하겠다.
예. 어.
그래서 24일 딱 정했어요. 25일도 아니고 12월 24일 단 하루 동안 눈이 1cm 이상 오면 당시에 스포츠카, 그 당시에는 스포츠카는 뭐 꿈의 차였죠.
예. 그럼 투링카죠. 예.
당시에도 1,000만 원이 넘는 스포츠카를 경품으로 한 대씩을 지급을 한다고 했어요.
음. 110 명에게?
110명에게.
스포츠카를 그럼 110 대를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8월 달부터 여름이잖아요.
<gasps> 예.
한참 더울 때 여름 어떻게 보면 바람 때문이었던 것 같기도 해요.
음.
크리스마스를 열망하는 그 마음들이 많은 분들이 다 이제 신규 가입자로 등록을 한 거죠.
그렇지. 네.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됐어요? 그때 왔어요? 아, 왜냐면 저 이 기억을 해야 되는데 왜냐면 저는 수능 본 다음이거든요.
<laughs> 네.
99 년에 수능을 봤거든요. 아, 나 기억이 안 나. <laughs>
우리가 그런 것도 있거든요. 어떤 특정한 날을 기억을 할 때 날씨로 연상시켜가지고 기억을 하는데 왔어요.
예. 아, 기억이 안 나지? 아, 왔어요?
많이 왔어요.
아, 진짜?
많이 왔어요.
예.
보통 과거에 1970년부터 90년까지 과거 30년간 5개 도시를 대상으로 조사를 했어요. 그때는 이제 관측 자료가 많지 않다 보니까 지금하고 도시의 개수가 좀 적어요.
음. 예.
전국 평균적으로 눈이 오는 확률이 20% 정도 확률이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한 5년에 한 번꼴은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찾아왔었던 거죠.
어. 예.
대전의 화이트 크리스마스 확률이 30%로 가장 높았고 말씀드린 대로 부산이 10%로 가장 낮았어요.
음. 네.
그런데 그날 4cm가량의 많은 눈이 내렸어요.
부산에?
네.
<gasps> 어.
아니, 부산까지는 아니고 서울 지역은.
서울 지역에?
서울 지역. 근데 물론 4cm라고 하는 것은 기상청에서 관측하는 기록이다라고 하는 그 곳에서의 양인 거지 그 외의 지역은 더 많이 왔을 수도 있는 거죠.
어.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 당시에 1,000만 원에 해당되는 스포츠카를 지급을 했어요.
<gasps> 그래요? 아니 이거 예상 못 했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통신사에서.
네. 통신사에서 뭐 난리가 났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는 기업의 입장에서는 화이트 크리스마스 되는 거 꺼려할 수 있겠죠?
<laughs> 어.
그게 아니에요.
음.
왜냐면 날씨 보험에 가입이 돼 있기 때문이에요.
아. 이런 것도 보험 가입해요?
날씨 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까지도 기업이 가입을 하는 거지 개인이 가입을 하지는 않아요.
아. 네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재정 손실 보험. 그러니까 급격하고도 우연한 기상현상으로 인해서 보험 가입 기업이 재정적인 손실을 입었을 때 보상해 주는 것을 재정손실보험이라고 하고, 행사 취소 보험, 준비한 행사나 공연 이런 것들은 아마 공연팀에 행사하시는 분들은 지금도 당연히 가입되어 있는 거고, 그렇죠.
음. 음. 네. 그렇지. 예. 그렇죠. 야외 공연하시는 분들은 무조건이겠죠.
요번 같은 거 contingency 보험이라고 해요.
Contingency 보험?
Contingency 보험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어떤 사건이 발생하면 보험금을 지급하는 약간 이벤트성.
아, 그런 게 있구나.
그리고 이런 것들 잘 찾아보면 되게 많아요. 근래에도 뭐 황사, 3월 달에 황사주의보가 내린 일수가 며칠 이상이 되면 공기청정기 뭐 무료로 주겠다.
음.
아니면 공기청정기 구입한 사람에 한해서 현금으로 얼마나 지급을 하겠다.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많이 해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말씀드렸던 contingency 그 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통신사가 그 날씨 보험을 등에 업고서 드림 마케팅을 실시를 한 거예요.
음. 음.
그 당시에 그러면 이제 민간 기상사업체에서 과거 수십 년 동안 걸친 기상자료와 통계를 기초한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보험료를 산정해 주는 거예요.
그렇구나. 음. 예예.
보험사에다가 과거 이랬으면은 확률적으로 어떠니까 보험료를 얼만큼 내라.
아. 어.
그래서 1999년에 이 드림 마케팅을 실시한 통신사의 경우에는 경품으로 지출된 비용은 총 11억여 원이었어요.
네.
근데 과거 30년간 크리스마스 이브에 눈이 내린 비율이 7%밖에 안 나타났거든요.
음. 아, 엄청 적었네요.
8,200만 원으로 보험료가 책정이 된 거예요.
예. 아.
그러면 통신사는 8,200만 원의 보험료를 내고 그 11억여 원에 대한 금액에 대한 나머지 보상은 보험금이 해주고 그거가 끝일까요?
어. 음.
이벤트로 확보한 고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통신사를 바꿔서 고객 유치가 됐다는 점을 했을 때 어떻게 보면은 그 통신사 입장에서는 해볼 만한 장사였던 거예요.
그렇죠. 그렇지. 맞아. 그쵸. 완전 이슈되고. 그리고 그때 가입 많이 하던 시기인데 사실 요즘이랑 또 다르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그리고 그 당시에 보면은 그 막 이런 얘기 이제 지나쳐서 해도 되죠.
예.
뭐 걸리버부터 시작해서 그 당시에 통신사 그 남북 그 이효리 씨하고 남북 간의 뭐 거의 이동통신 뭐 광고가 있을 정도로 엄청난 통신사 광고가 흥행했었죠.
아유, 많았지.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그런 또 당시에 뭐 PCS 뭐 이런 폰도 많았었고.
오래간만에 들었다. PCS.
<laughs> 우리가 그런 세대니까.
<laughs>
아니, 그렇다면 이렇게 전 세계 곳곳에 크리스마스, 오늘 화이트 크리스마스 얘기했잖아요.
음.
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곳들도 조금 크리스마스의 모습도 좀 달라지는 곳들이 있겠죠?
맞아요.
음.
뭐 아쉬움으로 남은다고 하면 그걸로 좋겠지만 사실 이 크리스마스 관련해서 눈이 안 내린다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조금은 의미 있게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음. 음.
산타클로스의 고향 마을 어디죠? 핀란드의 라플란드.
음.
그러니까 라플란드에서 로바니에미가 지구 온난화로 골머리를 앓고 있다고요.
음. 맞아.
아마 최근에 많이 이슈가 나왔는데 눈이 내리지 않아서 산타마을 관광 코스를 수정해야 되는 일도 당장 이제 했고, 그리고 산타클로스의 썰매를 끄는 우리 순록이 기후 변화로 인해서 점점 덩치가 작아지고 있다라고 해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아, 진짜요?
네, 점점.
어.
왜냐하면 그 이제 우리가 루돌프 사슴코는 뭐 막 이런 노래 있지만 그쵸, 순록이잖아요.
맞아요. 음.
순록은 이제 핀란드 라플란드에 사는 순록은 기후변화로 인해서 덩치가 줄어드는데 1994년에 태어난 성인 순록의 무게는 평균 55kg이었다고 해요.
음.
그런데 2012년에 태어난 순록은 48kg에 불과했다고 해요.
<gasps> 차이 많이 나네요.
그러니까 18년간 크기가 13%가량 줄어든 건데 그 라플란드의 기온이 1.5도가량 기온이 과거에 비해서 150년 동안에 1.5도가량 올라갔대요. 그런데 순록의 크기와 무게가 왜 영향을 주고 있냐? 기온이 올라가 눈이 아닌 비가 내려서 땅이 얼어버리면 순록들은 먹이를 얻지 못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눈 안에 이제 그 이끼를 먹고 자라는데 눈 같은 경우에는 이끼가 잘 보관이 되는데 비로 내렸을 때 꽝꽝 얼음으로 얼어버리면은 먹이를 섭취하지 못하기 때문에 크기가 뭐 작아진다라고 합니다.
그렇구나. 먹을 게 없어지는 거구나. 네네.
그리고 요즘에는 이곳에서는 나무 대신에 그래서 재활용 쓰레기로 크리스마스 트리를 바꾼다고 하고요.
그렇군요.
그리고 이곳에 이제 영국이 1800년대에부터 영국이 이제 가장 많은 그런 이제 관광객들이 유치가 됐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눈이 안 내려서 취소가 되는 그런 또 날씨 보험과 관련한 상품까지 생길 정도로 여러 가지 모습이 바뀌었다고 하네요.
그렇구나. 크리스마스, 화이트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날씨 이야기 오늘 다양하게 들었는데 문자로 7280번님, 와, 소영 씨 정보 공부 엄청 하는 게 느껴져요. 아, 우리 소영님도 메리 크리스마스 항상 들을 때마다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laughs> 이렇게 또 인사같이 남겨주셨습니다. 오늘도 날씨 이야기 함께했고요. 지금까지 맹소영 칼럼니스트 함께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다음 주에 봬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